마랍! 지금은 이제 역갱을 보는 상황입니다. 유체화를 키면서 스킬을 피해주고 역으로 카이사를 노려줍니다. 그리고 딜러진인 벨베스를 봐줍니다. 피가 많으니 앞무빙을 쳐주고 Q평 이로 속박을 걸어줍니다. 그 다음에 렐까지 마무리. 옆에 싸움이 일어났고 상대 중요 스킬들이 빠졌기 때문에 더블유 키고 딜을 최대한 해줍니다. 궁으로 사일 궁을 씹어주고 플래시로 넘어가면서 자야를 마무리. 그 다음에 거리가 안되니까 큐이로 최대한 딜을 빠르게 해줍니다. 미드 라인을 받고 뒤늦게 합류하는 상황. 근데 이미 상황은 거의 종료가 되었고 제드가 스킬을 빼줄 줄 알았지만 갑자기 사라져서 유체화 키고 도망칩니다. 그래도 다행히 잘 커가지고 잘 대처를 했고 핑을 찍어서 팀원을 부릅니다. 부시는 절대 face checking하면 안돼서 라칸 먼저 들어가고 쌀 매무리. 저희 팀 제드가 잘린 상황이라서 바론을 막으러 가는 상황. 사 대 오니까 조금 빼면서 해야 합니다. 사일 궁이랑 케일 궁을 피할 겸 궁을 쓰고 앞라인을 봐줍니다. 속박 해주고 앞라인을 쳐주고 갑작스럽게 들어온 렐. 다행히 상대 딜러진이 멀었고 이로 다시 앞라인. 플래시를 써서 렐을 잡고 확실하게 바론을 먹어주려 했습니다. 까비. 리신이 붙어주는 상황. 쓰레쉬의 좋은 갱홍으로 자크를 잡아줍니다. 저는 루시안을 견제를 해줍니다. 이제 브라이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일선 잡지 말고 팀원들을 먼저 보내줍니다. 브라이어 스킬 빠지고 다시 딜링. 리신이 죽을 뻔해서 힐을 주고 다시 일선을 봐주면 됩니다. 위에서 트페가 조여오고 있기 때문에 브라이어 잡아주고 리신이 넘어갔으니까 리신을 봐주러 플래시, 그리고 제라스까지 마무리. 마오카이가 마공플로 자야를 봅니다. 저는 라칸 더블유만 피하면 되고 이제 앞무빙 치면서 딜링을 해주면 됩니다. 묘목 슬로우 묻혀주고 또 Q slow까지 묻혀주는 마오카이. 마오카이가 시야 잡다가 잘렸습니다. 저희 정글은 위에 있고 상대 정글은 밑에 있어서 다이브 올 걸 알았습니다. 제 예상대로 그분은 왔고 여기를 뚫으려면 마오카이가 오고 같이 뚫어야 합니다. 우디르가 텔까지 탄다 했거든요. 궁극기로 최대한 거리 벌려주고 이제 위에서 오는 카서스와 우디르랑 다같이 쌈 싸먹으면 됩니다.
다 죽어! 라칸이 궁극기를 켜서 최대한 뒷포지션으로 빨리 가줍니다. 라칸 잡아주고 카타가 들어올 거기 때문에 카타를 계속 봐줍니다. 카타 봐주고 W로 티모까지 컷! 다시 다이브를 하는 상황. 갑작스럽게 피가 갈려가지고 조냐를 누릅니다. 궁극기로 쉴드를 받고 그브 컷. 적팀이 용을 먹고 라이즈랑 삼인궁을 씁니다. 자이라 삼인궁. 자이라를 보는 알리스타. 저는 카이사 쪽을 봐주면 됩니다. 카이사가 airborne을 맞아서 이플큐로 잡습니다. 도망가는 알리스타는 리신이 마무리. 뽀삐가 뒤에서 오고 있습니다. 뽀삐가 오는 타이밍에 맞춰 앞무빙을 쳐줍니다. 자이라를 봐주면 됩니다. W는 플래시 빠지고 이제 라인을 밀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근데 자이라가 자꾸 집을 안 보내줍니다. 자꾸 존내 깝칩니다. 너무 화가 납니다. 진짜 죽여버리고 싶습니다. 자이라가 E를 빼주고 이걸 캐치했습니다. E로 거리 좁혀주고 자이라 씨봉세 새끼 컷. 뽀삐가 또 bottom gank을 와줍니다. 이즈가 플이 없기 때문에 플래시로 컷. 이즈가 저를 견제하다가 실수를 합니다. 잡아주고 자이라를 잡으려 했지만 비에고 위치가 안 보여서 우선 라인만 푸시합니다. 비에고 위치가 미드에 보여서 이제 잡아줍니다. 자꾸 무리하는 적팀 이즈를 잡아줍니다. 풀 반응을 못했고 점멸로 피해주고 궁극기 쉴드 받으면서 뒤로 빠져줍니다. 그리고 뒤는 뽀삐한테 맡깁니다. 오리아나가 디테를 타서 상대 bottom 듀오를 같이 잡습니다. 자이라까지 컷! 역전 당할 뻔했지만 그래도 다행히 이겼습니다. 말바!